안녕하십니까, 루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제가 내일부터 목요일까지 이슈가 좀 있습니다. 바로 예비군을 갑니다. 동미참 예비군. 그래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9시부터 6시까지 꼼짝없이 예비군 훈련을 받게 됩니다. 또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운동을 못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내일부터 아침에 새벽에 좀 일어나서 달리기를 하고 준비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한 9km에서 10km 정도 되는데 차 타고 가기에는 시간대가 너무 막힐 것 같아서 자전거를 타고 갈 예정이고 그렇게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파이팅! 일단 지금 11시가 넘었기 때문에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5시 18분 출발! 자, 이제 가볍게 조금 몸 풀면서 몸에 열 좀 날 수 있게 스트레칭 조금씩 하면서 한강공원 쪽으로 가고 있는데 확실히 해가 늦게 뜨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원래 5시 반 가까이 오면은 좀 그래도 해가 많이 떴었는데 아직 이제 뉘엿뉘엿하네요. 이번에 또 약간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거를 원래는 이제 예비군 지금 이 타이밍에 가야 되는 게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어정쩡하게 또 운동하다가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것보다 이렇게 아침에 달리기 하고 조금 더 컨디션 회복 완전하게 해가지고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진짜 너무 건강하게 잘 일어날 수 있는 거에 너무 감사함을 느껴가지고 너무 안 보이나? 열심히 15km 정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5km 정도. 초입 도착했습니다. 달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단 장원 쪽에서 압구정 토끼굴 방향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여기 지나가면 와, 라면 냄새, 와. 제가 라면을 잘 먹지 않는데 여기 지나갈 땐 진짜 냄새 최고. 와. 1km 1km 5분 33초, 2km 5분 52초. 항상 느끼는 거지만 여기 한강에 아침에 이렇게 항상 뛰러 오면 혼자서 뛰시는 분들, 같이 뛰시는 분들 많으셔서 정말 에너지를 많이 받습니다. 어제 주말에 오랜만에 혼자 제일 더운 시간에 저녁에 이제 가족 식사가 있어서 조금 조깅 회복할 겸 12시 반 정도에 나와서 달리기를 혼자 나왔는데 와, 진짜 아직은 그 시간에 뛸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바로 지쳐버리고 탈수가 와가지고. 근데 요즘에 확실히 같이 뛰다 보니까 혼자 뛰니까 조금 느낌이 이상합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같은 비슷한 공간이나 같은 시간대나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뛰다 보면 계속 마주치던 분들이 또 마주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하, 그분들은 진짜 매일 뛰시는 건가 이런 생각하면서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시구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나이도 되게 많으신 분들도 많으시고 근데 진짜 항상 만납니다. 3km 5분 50초 조금씩 밝아지고 있습니다.
4km 5분 59초, 5km 5분 44초, 6km 5분 54초. 잠실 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오솔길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가 사진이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7km 5분 51초, 한 8km 7.8 정도에서 반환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어디? 반환했습니다. 8km 5분 54초. 이제 제가 이사한 지 거의 한 달 정도가 다 됐는데 순조롭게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시작부터 액땜도 한번 했고 더 루틴을 잘 만들어서 효과적으로 살 수 있도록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책임감도 더 많이 생기고 파이팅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약간 주저리. 9km 5분 46초. 자, 10km 5분 47초. 안녕하십니까. 몇 킬로 뛰세요? 저 15km. 아, 저 예비군 때문에. 들어가세요. 까랑님이랑 수업하시는 그 치통령 유튜브 하시는 형님인데 무릎이 아프셔서 못 뛰시다가 까랑님이랑 이제 저희랑 같이 조금 조금씩 뛰셨는데 요즘에는 막 20km, 저번에는 25km까지도 같이 뛰시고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뛰다 만났습니다. 아까 사실 갈 때 한번 만났는데 찍고 반환하고 형님도 잠실 쪽에서 아마 저쪽으로 찍고 오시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만났습니다. 11km 5분 47초 힘내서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km 5분 50초 파이팅! 13km 5분 52초. 2km 남았다. 약간 오른쪽 허리랑 신경 이슈 약간 여파인지 오른쪽 골반이 살짝 당깁니다. 끝나고 나서 스트레칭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4km 5분 56초. 5분 30초 15km 완료했습니다. 와, 오늘 유난히 몸이 좀 무거웠는데 그래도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여러 가지 대회들이 많이 남았는데 몸 상태도 그렇고 딱 9시, 12시 원래 하던 운동을 못해서 되게 좀 불안감이 있었는데 이렇게 좀 아침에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서 예비군 가기 전에 달리기로 위기를 좀 기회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회복하면서 몸도 좀 다시 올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씻고 간단하게 닭가슴살 볶음밥이랑 닭가슴살 좀 먹고 훈련장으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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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도착했고요. 빠르게 준비하고 밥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에 볶음밥이랑 고생했으니까 머스타드, 닭가슴살 올려놓고 씻고 먹고 출발하자. 회복해야 되니까 비타민 먹고 씻고 왔고요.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여유롭지 않아서 얼른 먹고 빠르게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젓가락이 없는 게 아닌데 이 접시라는 이미 사치를 부렸기 때문에 숟가락 하나로 닭가슴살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운하다. 숙제를 끝낸 느낌입니다. 가는데 한 10km 정도 걸리는데 잘 갈 수 있을지. 제가 또 길치라서 잘 보고 가야 됩니다. 최대한 여유 있게 나가서 가서 좀 기다리더라도 출발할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7시 58분 출발! 빠빠라바. 길 어려워. 헤매고 있어. 위험해. 시간 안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여유있게 나와야 됩니다. 와, 카카오맵으로 찍었는데 아, 쉽지 않네요. 많이 돌아가지고 그래도 한 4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서초 지나서 양재 쪽 땀 촉촉하게 젖을 위기, 안전하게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았다. 오다가 상의가 바지 바퀴에 걸려가지고 상의 찢어지고 난리 났는데 강동 송파 쪽으로 잘못 간 거야. 그래서 겨우 왔습니다. 53분 세이브. 다녀오겠습니다. 아, 힘들어. 올 곳이 아닌 것 같아. 자전거 타고. 자, 현재 시각 4시 40분 끝났습니다. 빠르게 이제 또 박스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오는 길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한 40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처음에 강동 송파 그쪽으로 잘못 간 거야. 그래서 거의 뭐 산악바이크처럼 가가지고 가다가 이 위에 상의가 달달달달 되다가 체인에 걸려서 찢어지고 결국 5분 전에 세이브. 교육 받고 다시 이제 박스로 갑니다. 다이나믹한 하루다. 파이팅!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5시 20분 무사히 박스 도착했고요. 보고 싶었어. 소스. 현재 시각 9시 21분 까령님이랑 밥 먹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꿈 같습니다. 스펙타클했다. 자, 현재 시각 9시 39분 하루 끝. 오늘 느낀 점, 자전거 타고 가지 않는다. 내일은 조금 일찍 움직여서 대중교통이나 택시를 좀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하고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빨래 하고 하루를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